안녕하십니까. 4월 29일 수요일에 보내드리는 송국건의 혼술입니다. 검찰 내부가 또 심상치 않습니다. 검찰의 문재인 정권 들어서 바람 잘 날 없는 검찰이죠. 특히 윤석열 검찰총장 취임 이후에 권력을 향한, 살아있는 권력을 향한 수사를 하니 대대적인 인사가 일어나서 소위 말하는 윤석열 사단이 다 좌천이 되고 그 자리에 현재 정권과 좀 코드가 맞는 그런 검사들이 들어와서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이죠. 이성윤 지검장은 문재인 대통령과 경희대 법대 동문입니다. 동문이고 또 노무현 정부 때 문재인 대통령이 민정수석을 할 때 그 밑에서 특감반 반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현 정부가 들어서고 나서 승승장구했죠. 반부패 강력부장, 대검의 반부패 강력부장도 하고 또 법무부 감찰국장을 지냈고 그때 윤석열 사단, 청와대를 향한 수사를 하던 윤석열 사단에 대해서 좌천 인사가 일어났을 때 그때 서울중앙지검장 자리를 꿰찼습니다. 꿰찼고 그 이후에 그 서울중앙지검장 자리에 딱 골랐을 때 일성이 검찰권을 절제된 검찰권 행사였죠. 절제된 검찰권 행사. 그리고 인권수사 이것을 강조를 했는데 그 말은 즉 조국 일가에 대한 윤석열 검찰총장의 수사가 절제되지 못했다. 과했다. 본인도 검사 출신이면서 이것이 검찰개혁에 대한 저항으로 이렇게 받아들이는 듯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이후에 윤석열 검찰총장과 사사건건 대립을 했죠. 특히 최강욱 당시 청와대 공직기강 비서관을 이 사문서 위조 업무방해 혐의로 기소를 하라. 그 윤석열 총장이 그렇게 지시를 했죠. 조국 씨의 아들에게 허위 인턴증명서를 발급해준 혐의 지시를 했는데 서울중앙지검장 이성윤 지검장이 뭉갰죠. 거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는 윤석열 총장이 직접 일선 간부에게 지시를 해서 기소를 하는 뭐 그런 일도 있었고 여러 가지 두 사람이 다퉜습니다. 또 특히나 일선 서울중앙지검의 검사, 그 간부 검사가 이성윤 중앙지검장 면전에서 윤석열 총장의 취임사를 읽어주는 그래서 상당히 팽팽한 긴장감이 감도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는데 총선 과정에서 일단 수사를 윤석열 검찰총장이 멈췄죠. 울산지검 울산시장 불법 선거 개입 혐의, 청와대 조직적 개입 혐의 이런 수사를 다 멈췄습니다. 12명을 기소한 상태에서 멈추고 총선이 끝나고 지금 다시 재개를 했습니다. 재판도 재개되고.
그러니까 다시 팽팽한 긴장감이 감돌면서 윤석열 총장이 계속 칼을 빼들고 있고 이성윤 중앙지검장이 마치 그것을 막으려는 듯한, 명분은 뭐 절제된 검찰권 행사지만은 정권에 대한 수사를 막으려는 듯한 그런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것이 오늘 하나 또 폭발했습니다. 조금 전에 윤석열 검찰총장이 어떤 경고를 했습니다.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을 향해서, 사실상 이성윤을 향해서 경고를 한 것이죠. 이른바 검언유착 의혹 사건, 이것이 즉 검언유착 의혹, 검언, 검찰과 언론 유착 의혹 수사와 관련해서 윤석열 총장이 비례 원칙과 형평을 잃었다는 비판을 받지 않도록 각별히 유의하라, 이렇게 경고를 했습니다. 이성윤에게 경고를 한 것이죠. 일단 이 검언유착 사건 수사 상황을 파악하고 나서 서울중앙지검에 빠짐없이 균형 있게 조사하라, 이렇게 지시를 했고, 여러 가지 또 다른 말을 했는데 그것은 뭐 구체적으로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어쨌든 서울중앙지검에 대해서 경고장을 날렸습니다. 이게 왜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검언유착 사건은 검찰과 언론의 유착 의혹, 이것을 MBC가 보도를 한 내용이죠. 채널 A, 종편 채널 채널 A의 법조 출입 기자가 유시민과 금융사기범으로 지금 수감되어 있는 이철 전 신라젠 대주주 이철 씨의 유착관계, 유시민 이철 유착관계를 파헤치기 위해서 취재를 하다가 윤석열 총장의 핵심 측근인 검사장과 친분을 과시했다. 이 검사장은 나중에 한동훈 검사장, 그 부산고검 차장인 걸로 뭐 유시민 씨가 알릴레오에서 공개를 했죠. 한동훈과 윤석열 이 관계를 서로 또 엮기 위해서 이 한동훈 검사장을 이야기를 한 겁니다. 결국은 윤석열을 겨냥한 거죠. 그래서 그런 친분을 과시했다는 내용, 이것을 상호 고소 고발이 막 되면서 이 사건을 지금 서울중앙지검에서 이성윤 지검장이 이끄는 서울중앙지검에서 맡아서 하는데 불공평 수사 논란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수사가 불공평하다. 어제 오늘 지금 검찰이 채널A 압수수색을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시도를 하고 있는데 뭐 기자들이 막아서는 바람에 그 1박 2일 동안 대체를 하는 그런 상황인데, 그런데 일단 그 채널 A에 대해서는 법원에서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를 했기 때문에 시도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한쪽 당사자, 윤석열 총장이 양쪽을 다 같이 형평성 있게 수사를 하라고 한 한쪽 MBC 보도, 이 일을 보도한 MBC에 대해서는 검찰이 형평성에 따른다면서 서울중앙지검이 채널A와 같이 압수수색 영장을 청구를 했지만 MBC 것은 법원에서 기각이 됐습니다. 채널A만 발부가 됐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언론이 분석을 해보니 왜 그렇게 됐느냐. 채널 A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은 아주 구체적으로 세밀하게 압수수색의 필요성을 적었고, MBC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은 허술하게 적었다는 겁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MBC가 보도를 하면서 최경환, 박근혜 정부 당시의 경제부총리죠. 최경환 전 부총리가 60몇 억 때 주변 사람들과 같이 신라젠에 투자했다, 이렇게 보도를 했는데 최경환 전 총리 중에서 발끈했죠. 우리는 전혀 그런 일이 없고 뭐 신라젠이 뭔지 알지도 모른다 이러면서 MBC에 대해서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했는데, 그런 내용은 MBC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에서 뺐다는 겁니다. 일부러 뺐다는 의혹이 있는 것이죠. 왜 그러냐면은 영장을 발부를 원하지 않으면서 검찰 서울중앙지검이 발부를 원하지 않으면서 채널A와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양쪽에 같이 신청을 했는데, 실제로는 이쪽 거는 이거 우리 영장 발부 안 해줘도 된다, 이 정도로 보냈기 때문에 영장이 기각이 돼서 MBC는 수사를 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 압수수색을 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것은 결국은 윤석열의 대검찰청 그리고 이성윤의 서울중앙지검이 미묘한 힘겨루기가 시작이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윤석열 청장 같은 경우는 총장 과잉보도, 그러니까 MBC의 과잉보도, 또 한동훈을 거론한 이런 문제로 해서 MBC도 수사 대상이 돼야 된다는 것인데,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은 이것을 그 MBC에 대해서는 좀 친정권적이고 문재인 정부에 상당히 우호적이고, 또 이것을 MBC가 먼저 터뜨려서 총선 전에 이 논란이 되게 만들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이제 어쨌든 MBC는 좀 봐주기 수사를 하는 거 아닌가, 그런 의혹이 있어서 윤석열 검찰총장이 균형 있는 수사를 하라고 지시를 이미 했었습니다. 오늘 다시 경고를 했지만은 그 전에 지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최경환 전 부총리 측이 제기한 MBC의 신라젠 65억 원 투자 의혹과 관련한 보도, 그 보도와 관련한 고발, 명예훼손 고발, 이것도 수사를 해라. 또 채널A 기자와 그 제보자로 나오는 사람이 있죠. 뭐 지모 씨가 만나는 장면을 MBC가 몰래카메라식으로 찍어서 보도한 그 의혹, 이것은 통신비밀보호법 위반 혐의입니다. MBC의 그 혐의가 있는 것이죠. 이것도 수사를 해라. 또 하나 최강욱 그 씨, 열린민주당 비례대표 당선자죠. 최강욱 씨가 페이스북에 쓴 글 뭐라고 썼냐면은 채널A 기자가 이렇게 이야기했다. 이철 대표님, 사실이 아니라도 좋다. 당신이 살려면 유시민에게 돈을 줬다고 해라. 그러면 그것으로 끝이다. 이런 내용이 녹취록에 있다고 SNS에 주장을 했는데 그런 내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시민단체가 명예훼손으로 고발한 사건, 이것도 다 철저히 같이 균형 있게 수사를 하라고 했는데, 지금 서울중앙지검에서는 다른 건 다 놔두고 검언유착 여기에 대해서만 수사를 집중을 하면서 그것을 보도한 가장 과잉 보도한 MBC는 그냥 놔두고 채널A만 압수수색을 하는 이 상황이기 때문에 윤석열 총장이 균형 있게 수사를 하라고 지시를 했는데 그것도 잘 이루어지지 않고 한쪽만 영장이 발부되니까는 윤석열 총장이 참 황당하다. 서울중앙지검이 하는 행태가 황당하다. 그런 반응을 보였던 것을 알려줬고 결국은 지금 엄중 경고를 하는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이 엄중 경고를 하는 그런 사태로까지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번 일은 그냥 단순히 볼 수가 없는 것이 총선 전에 있었던 윤석열, 이성윤 1차 충돌에 이어서 선거 후에 2차 충돌이 일어나고 있는데 이것은 일종의 전초전입니다. 앞으로 양쪽의 극한 대치가 어떻게 확장될지도 모르고 특히 지금 검찰이 윤석열 검찰총장이 주목하고 수사하고 있는 부분이 있죠. 울산시장 선거 불법 개입 수사, 또 하나 신라젠의 유시민 등 여권 실세들의 개입 의혹 또 하나 있습니다. 라임 투자 운영 사건, 청와대 행정관이 구속이 됐죠. 체포가 됐죠. 그 사건도 다 지금 수사를 하기 위해서 윤석열 총장이 칼을 겨루고 있는데 이성윤 중앙지검장이 일일이 앞에 이 장애물을 놓을 가능성이 높은 지금 그런 상황으로 가고 있습니다. 또 특히나 또 하나 최근에 불거진 거 있죠. 오거돈 전 부산시장 성추문 사건. 이것은 결국 정치적으로 확대가 되면서 총선 전에 일어났던 일을 총선 후에, 총선 때까지 묵혔다가 총선 후에 이것이 드러나는 과정에서 공무원들이 선거에 개입한 거 아니냐. 그렇다면 공직선거법 위반이고 이것도 윤석열호 검찰의 수사 대상입니다. 이런 많은 일들이 놔두고 있으니 지금 살아있는 권력을 수사하라는 윤석열 검찰총장의 대검과 이것을 어떻게든 좀 막아보려고 하는 듯한 절제된 검찰권 행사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이것을 막아보려고 하는 듯한 문재인 대통령의 측근 검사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이 서로 금검 검찰과 검찰 금검 대전을 벌이는 그런 형국으로 들어서서 그 결과가 어떻게 될지 그 추이에 따라서 앞으로 여러 가지 상황 변화가 생길 것 같습니다. 송국건의 혼술이었습니다.